위에서 타다가 사람 있을 때 꽉 했다가 다시 풀었다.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지금이요?
아침에 나가기 전에 햇빛이 뜨거워요. 선크림 겸 로션을 발라줘야 한다.
햇빛이 뜨겁다고? 햇빛이 햇빛이 없는데?
다 젖었다.
일단 저 밥 먹고 올게요.
Have a nice 식사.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오늘 스키 끝났어요. 오늘 물론 오늘까지 타면 끝이에요. 짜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김치하세요.
말을 해야지.
아, 카메라가.
말을 해야지.
안녕하세요. 정스스.
자, 오늘 마지막 스킹이에요. 오늘 마지막 스킹이에요.
아, 아쉬워요.
오늘 집에 가야 돼요, 이제. 네.
Korean demonstrator 리라서
안녕하십니까?
포디움의 서리라의 서리랍니다.
아, 마지막 날이라니까 또 아쉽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마지막 스키잉을 하러 올라가는 중이에요.
이거 무조건 인트로로 넣는다.
아, 우리 다 같이 인사할까요?
포디움에 서리라 서리랍니다. 와, 진짜 view 미쳤다, 진짜. 와. 음, 뭐야?
정스스 화이팅!
봄이 안녕.
안녕하세요. 마지막 날입니다.
맞아요.
오늘 기분이 어떠세요, 정스스?
진짜
집에 가기 싫으신가요?
저 여기 더 있고 싶어요.
아, 정스스 화이팅!
따라오세요.
오!
화이팅! 와, 김이나 잘 나와 여기.
붕어파양 타주세요, 이기민 선생님.
다 비켜주세요. 다들 미안, 비켜줘요.
가야지.
범프 왕왕. 쟤들 가면 갈게요.
네. 됐어. Good.
태경 보이게.
오케이.
제 formation?
찍어도 돼.
Formation? Okay. Let's do it. Shorter.
You go first.
Okay.
어디에서?
눈썹 정리.
와, 진짜 귀엽다.
어, 마스크 내려서 얼굴
턱수염 보여주기.
와.
내 거다.
와, 진짜 예쁘다.
오, 진짜 좋다.
야.
왜 흔들려?
찍었어요, 오빠? 저 안 나오죠?
맞아.
진짜 한 개도 못 찍을 것 같아, 이거.
제발. 빨간색. 어, 이제 찍힌다. 그냥 내려.
남자들이 빨리 죽는 이유. 나랑 한 어, 나랑 한 삼 미터?
이런 식으로? 네, 가세요.
갈게요.
오빠, 오빠 저 트리플 악셀 했어요, 운전자. 그래서 트리플 악셀 했어요. 한 바퀴 돌았어요. 이따 영상 보면 나.
눌렀어요?
어, 눌렀어. 그냥 바닥에 놓고 그냥 따라오고.
형, 이렇게 이렇게 가면 돼요?
어. 조심해야 돼.
와, 팔 아파 씨. 어, 형 이거 찍히기만 했으면은 그림 나올 것 같은데요?
어? 어, 한번 봐야겠다. 올라가면서.
간다.
자, 이렇게 삼 주간 오스트리아 일정이 끝났습니다. 오늘로. 엄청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또 좋은 팀원들과 또 같이 훈련했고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이.
아니다.
중앙이 안 맞아요. 아니 너가 앵글 카메라 쪽으로 오면 그렇게
자, 삼 주간 솔덴 일정이 오늘 끝났어요. 소감이 어떠세요?
아, 어.
휴지 어딨어, 휴지. 자, 닦아.
삼 주 동안 참 많은 변화가 있었고 날씨도 많이 변했고 이 사람들과 좋은 추억도 많이 나눴기 때문에 저는 아주 만족스러운 트레이닝 travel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정스스 화이팅!
솔덴 일주일 더 있다 가려고요.
아, 그래요?
네. <laughs>
<laughs>